화요일 아침 CJB 모닝 와이드, 이번에는요 우리 지역의 협동조합을 만나보겠습니다. 아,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아주 오래간만에 모닝와이드 스튜디오를 찾은 분이 있는데요. 오성권 리포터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네.
<laughs> 예. 아, 우리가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그리고 그런 기반을 만들기 위한 곳이 바로 산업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 그리고 산업의 발전을 이끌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겠죠. 어, 작업의 능률과 효율을 높이기 위한 산업 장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우리나라 산업 장비의 혁신을 이끌고자 하는 협동조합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지역사회와 소상공인 발전을 위해 생명, 공동체, 협동 이 세 가지 정신을 골자로 뜻을 모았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물류장비의 본거지로 통하는 협동조합을 낱낱이 들여다볼까요? 건설 현장을 지나다 보면 또 공장에서 멋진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 산업장비들은 바쁘게 움직이죠. 그 중심엔 대한민국 산업을 책임지고 물류장비 혁신을 이루기 위한 협동조합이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예. 아, 여기 제가 지금 와보니까 평소에 보던 산업장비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협동조합, 어떤 협동조합인가요?
어, 저희 조합은 전국의 산업장비를 다루는 베테랑 엔지니어들이 합심하여 설립한 공동체입니다. 전국 십칠 개사의 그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산업장비 전반에 걸친 다채로운 전문 지식을 공유하고 상호 협력을 통해 공동 구매, 공동 마케팅 등 공동사업을 통해 소상공인의 한계를 극복하여 발전하는 데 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장비 대가들이 모여 지난 이천십구 년 설립한 오늘의 협동조합. 개인이나 기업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산업장비를 전국 어디서든 양질의 제품으로 공급하고 다변화하는 산업장비 시장에서 베테랑 엔지니어들의 노하우를 서로 공유하며 상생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우리 협동조합은 정말 생소하거든요. 우리 협동조합만의 자랑 있을까요?
네, 우리 협동조합은 조합사 간의 유기적인 소통을 통해 납품, 렌탈, 수리, 사후관리까지 신속한 고객 대응이 가능하며 자체적인 이알피를 도입하여 고객의 장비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유지보수와 정기점검을 통해 안정적인 관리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국의 산업장비가 오늘의 협동조합을 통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조합사 그리고 조합원들이 힘을 합쳐 나날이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는데요. 그 비결을 확인해 볼까요?
어, 궁금한데요.
우리 협동조합은 산업장비의 유통 이외에 다양한 일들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떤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죠?
네, 현재 조합 설립 이후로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은 조합을 구성하고 있는 조합원들의 잠재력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조합원을 대상으로 자기개발 혹은 경영 역량 향상을 위해 분기별 교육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더불어 조합원이 다양한 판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오프라인에서는 대규모의 전시 참여와 카탈로그 책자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온라인에서는 플랫폼 개발과 오픈마켓 입점을 독려하여 조합원 스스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조력하고 있습니다.
산업장비가 많이 어려우셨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산업장비의 모든 것을 협동조합이 친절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아, 여기 지금 다양한 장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봐오던 뭐 지게차도 보이고요. 옛날에 아르바이트 할 때 보던 약간 핸드카인가? 그런 것도 보이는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어떤 장비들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요 청소 장비는 물류창고, 공장, 그 다음에 식당, 지하 주차장을 청소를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하고 곳곳에 사람들이 닿지 않는 곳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장비입니다. 저쪽에 있는 스테카 장비는 창고에서 운반할 수 있는 작업을 사람들이 힘들지 않게 운반할 수 있게끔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저쪽에 고소 장비는 저희가 물류센터, 공장, 여러 가지 곳곳에서 안전하게 원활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지게차 장비는 물류센터나 건설 현장에서 안전과 편안한 작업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
아, 정말 이 현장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오, 선생님, 안전한 거겠죠? 아, 그렇군요. 네.
<laughs> 무서워하시는 것
오,
오, 꽤 높이 올라가네요.
같은데요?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전혀, 전혀 안 무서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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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무서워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무서워 죽겠어요. 어휴, 내려갈게요.
이야.
와, 신기하네요.
네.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했던 장비들은 물론이고 협동조합에선 서로 다른 고객의 니즈에 맞춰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사장님, 제 앞에 보이는 장비는 제가 평소에 보던 장비랑 비슷한 듯한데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네. 이거는 그 고객이 특수하게 주문을 의뢰해서 저희 어, 조합에서 이렇게 특수하게 어, 설계 제작한 장비입니다. 실제 이 장비들은 어, 원형의 노를 어, 그 굴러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했고요. 음. 또 실제 그 쿠션을 좀 주기 위해서 어, 쿠션 장치를 모든 것을 장착을 했던 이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어, 또 옆에 이렇게 보시는 이런 장비들은 기존의 장비를 어, 그대로 맞고 앞부분이 그 특수하게 제작을 해서 고객의 현장에 맞춤을 어, 그대로 진행하는 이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야, 정말 이 고객 맞춤형 장비까지 만드시는 거 보면 정말 우리 협동조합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설계부터 도면 작성, 구조 변경까지 다년간 축적된 기술력으로 국내 최고의 산업장비 업체로 발돋움을 꿈꾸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 반응이 뜨겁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고객분들이 모르는 제품에 대해서 저희들이 제안한 거에 맞춰서 현장에 저희들이 방문해서 제안과 현장 실태를 조사한 다음에 고객의 견적을 제출하고 제품을 납품을 하면 고객 호응도가 굉장히 좋고 산업재해 예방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객 맞춤형 시대, 고객 요구에 맞는 적절한 제품을 제시하고 이에 따른 사후관리까지 완벽하게 실천하고 있는 오늘의 협동조합입니다.
우리 충청권의 협동조합에서 전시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유심히 좀 보고 어 이번에 제가 어 공장 한, 한 곳을 이제 준공을 하게 됐어요. 어 해서 이제 마침 지게차도 필요하고 어 해서 이제 겸사겸사 해서 오늘 좀 오게 됐습니다. 지게차라는 것은 우리 어 작업 현장에서 꼭 필요한 부분이고 해서 혹시라도 에이에스 부분이 발생되면 어쩌나 했더니 그 우리 저 아까 같이 상담했던 담당자분께서는 아주 뭐 한 시간 내로 어 출동해서 어 그 부분은 꼭 처리를 하고 있다. 어 그렇게 해서 저 마음이 굉장히 좀 음, 든든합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전자상거래를 통한 비대면 소비가 일상화되면서 협동조합의 인터넷 쇼핑몰 실적도 상승 곡선을 이루고 있다는데요. 영상과 사진 자료를 바탕으로 접근이 어려운 산업장비에 대한 이해도 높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 대면 상담이 조금 어려운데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담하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고객들이 대면 상담을 방문하시는 거를 꺼려하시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 협동조합 홈페이지를 구축해서 고객이 아무래도 손쉽게 산업장비에 다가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맞춤 플랫폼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고객이 홈페이지를 방문하셨을 때 다양한 산업장비를 손쉽게 만나볼 수 있고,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해서 맞춤 견적을 받아볼 수 있고, 곧바로 고객이 가까운 조합사를 선택해서 바로 연락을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놨습니다.
한편 다양한 산업 장비를 다뤄야 하는 특성상 협동조합은 정기적으로 조합사 대상의 교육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야, 지금 모두가 눈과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오늘은 어, 조합사 대상으로 어, 정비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비할 그 내용은 아마 이 차에 그 대한 그 프로그램을 그대로 여기다 연결을 시켜서 이 프로그램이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 제어하는 방법과 접촉하는 방법, 그리고 정비를 직접 시연할 겁니다.
장비의 이상 발생 시 협동조합의 베테랑 엔지니어가 언제 어디서든 출동하기 위해 교육은 필수인데요. 고객에게 신뢰받기 위해 오늘도 한 발 한 발 내디뎌 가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듣고 계시던데 아, 이런 교육이 어디 실무 현장에서 도움이 되나요?
아, 저희 직원 회사에 저희 회원사들이 교육을 받으면 저희가 저희 회사의 직원들에게 재교육을 시켜서 고객들의 방문과 해서 고객이 에이에스 요청을 했을 때는 저희가 빠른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빠른 조치를 할 수 있는 교육을 이렇게 받아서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고 부딪혀보며 모든 상황에 탄탄히 대비해가는 협동조합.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 최고의 산업장비 업체로 도약할 날이 머지않은 것 같죠?
그럼요, 물론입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우리 협동조합, 고객 관리는 물론이고 사후 관리까지 정말 물류장비계의 앞으로 선두주자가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데요. 앞으로의 그 계획이나 바람이 있으시다면요?
앞으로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맞춤 제안부터 사후 관리까지 체계적이고 고도화된 산업 장비 토탈 솔루션을 개발 구축할 것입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창의적인 사고의 도전적인 실행으로 고객 감동을 위해 다방면에 성장하는 모범 조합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미래를 꿈꾸는 협동조합을 응원합니다!
네, 산업 장비에 대한 전문성은 물론이고요.
네.
고객 만족까지 책임지는 그런 협동조합이네요.
아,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부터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어, 한국산업대전에 우리 협동조합이 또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네.
아, 이번 전시회는요, 대한민국 최초의 종합기계 전시회로서 사 차 산업과 그리고 디지털 혁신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국가대표 산업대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앞으로도 지금처럼 끊임없, 끊임없는 노력과 어, 그런 결과로서 어, 우리나라를 넘어서 대한민국 전체 그리고 전 세계의 이름을 명성을 떨칠 수 있는 그런 협동조합이 되리라 저는 꼭 믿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산업 현장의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는 협동조합입니다. 앞으로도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